이런, 이분 쌍꺼풀이, 아이고. 안녕하세요. 눈성형과 리프팅을 사랑하는 의사 셀럽성형연구소 정박사입니다. 지금까지 말로만 드렸던 눈성형, 이번에는 저희 병원에 오신 분들을 사진으로 보여드리면서 하나하나 요점을 콕콕 집어서 설명드려보는 실제 리얼 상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자, 이분은 20대 환자분인데요. 눈이 작아서 콤플렉스가 있다고 저희 병원을 찾아오셨는데요. 그냥 보면 참 선해 보이시고 순박해 보이시는 이분, 고민이 뭘까요? 눈꺼풀이 지금 눈동자를 살짝 덮고 있어서 약간 졸려 보이는 눈이죠. 크기는 살짝 작기는 하지만 약간은 답답해 보이는 인상입니다. 일반적으로 성인의 검은 자위의 크기는 지름이 약 1cm 정도를 전후하고 있습니다. 성형외과 교과서에서 나오는 이상적인 비율은 눈꺼풀이 이 검은 자위를 약 1mm 정도 덮고 있을 때 가장 좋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한국인을 포함한 동양인은 보통 3, 4mm 정도 덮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분은 눈꺼풀 태에서 동공 중심까지의 거리가 1mm로 중등도 이상의 안검 하수처럼 보이지만 실제 눈꺼풀 올림근이나 밀러근 등 눈뜨는 근육에 문제가 있기보다는 몽고주름을 비롯한 눈 앞 뒤에 피부주름에 그 원인이 있는, 즉 피부주름에 의해 눈의 좌우폭이 많이 가려져 있어 눈의 좌우폭이 좁은 작은 눈으로 인해 마치 진성 안검하수처럼 보이는 가성 안검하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작은 눈으로 인해 가성 안검하수를 보이는 이런 눈의 경우에는 원하는 라인으로 쌍꺼풀을 만들어 드리면서 눈매교정과 앞트임 그리고 뒤트임과 밑트임을 함께 눈의 가로폭과 상하폭을 함께 늘려주는 작은 눈 수술을 해주면 훨씬 인상이 나아지겠죠? 구독, 좋아요! 두 번째로 보실 분은 40대 환자분입니다. 딱 보셔도 인상이 강해 보이시죠? 눈두덩이의 지방과 함께 눈 밑으로도 지방이 축적되어 있고 눈꺼풀이 처지면서 인상이 사나워 보이게 되셨는데요. 일단 이분의 경우는 눈 위쪽보다는 눈의 아래쪽이 더 신경이 쓰인다고 하셨습니다. 지방이 축적되면서 불룩해지고 그로 인해 음영이 지기 때문에 다크서클처럼 보이는 부분도 생기고 눈 밑에 눈물 고랑도 생겨버렸죠.
우선 이런 경우에는 하안검 수술을 통해서 눈 밑에 지방 일부를 빼내고 중심부는 볼륨 있게 입체감을 준다면 이 하안검 수술만으로도 10년은 더 젊어 보이게 수술이 가능합니다. 더불어서 한번 병원에 오셨을 때 다 함께 하고 가면 좋겠죠? 눈꺼풀이 처진 피부는 절제를 하고 눈의 가로폭이 넓은 편이라서 지방을 살짝 빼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고, 좀 더 선한 인상을 원하신다면 쌍꺼풀과 함께 이마 거상으로 눈썹의 위치도 조절해 준다면 굉장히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마가 좀 넓은 편이시라서 원하신다면 이마 거상할 때 이마 축소를 함께 하시면 비율적으로도 훌륭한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겠죠.
구독, 좋아요!
마지막으로 60대의 환자분입니다. 나이가 나이신 만큼 그 나이에 보여지는 증상들이 다양하게 존재하고 계세요. 일단 두 눈이 모두 처져 있으시고 대칭도 살짝 맞지 않는 모습이죠. 짝눈도 좀 있으시고요. 눈 밑에 지방이 축적되어 볼록해져 있으시고 이로 인해서 눈밑골 주름이 존재하는 모습도 보이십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상안검 수술을 하면서 쌍꺼풀 라인을 다시 잘 잡아드리면서 짝눈을 함께 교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눈썹과 눈 사이의 간격이 좁지 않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수술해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는데, 여기에 덧붙여서 트임 수술을 통해서 비대칭을 잡고 하안검 수술로 눈 밑에 지방과 주름을 정리한다면 어디 가서 60대라고 하면 안 믿기실 정도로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오늘은 20대, 40대, 60대 환자분들의 사진을 함께 보면서 현재 어떤 상태인지 그리고 어떤 수술이 필요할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영상 보시면서 어머 나도 이런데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그렇다고 영상에 소개해드린 수술 방법만 하겠다고 고집하시면 안 되고, 제가 늘 강조 드리는 게 있죠. 성형은 개개인별 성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맞춤 성형이 중요하다. 이 점 잊지 마시고 얼굴에 있어서 개선을 원하지만 어떻게 개선시켜야 할지 모르겠다 하면 셀럽성형연구소 저 정박사를 찾아주세요. 세심하고 꼼꼼하게 여러분들이 더 아름다워질 수 있도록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더 재미있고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I'll be back. 안녕. <laughs> 이분 쌍꺼풀이 오구. <laughs>